고기를 먹었, 머리 국을 먹었대.
예.
그러고부터는 있잖아, 이거 들어오는 것 같은 거야 내가. 어디 가가 뭐 한우 머리만 보면은 아저씨가 한우 머리 반 팔 수 있어요? 이렇게. 안 돼요. 반은 못해요. 그 내가 감당을 할 수가 없잖아. 그래 한꺼번에 다 갖고 와갖고 그렇게 할 수가 없다고. 어떻게 저 위에 집에 가니까 여기 좀 보관하면 안 돼요. 내가 하나 살게요. 이래. 보관하면 안 된대. 그러니 어떻게 사? 내가 그걸 못 사지. 야, 근데 내가 그걸 많이 먹으면 딱 한 그릇 먹으면 난 끝이야. 그거 끓여갖고 애들이 이제 한 통씩 딱딱 담아주고 사돈 한 통 주고 나는 이제 그거를 하면은 허돌리는 거야. 내가 그냥 한 다섯 그릇 놔놓으면은 끝이야. 어. 그러고는 이제 다 돌리는 거야. 정말 이 집 한우고. 근데 우리 동생 그러잖아. 지가 그거 갖고 우리 내가 그래 너무 좋다 이러니까 언니 지도 사러 온대. 사러 오면 그 집에 니 하나 있을지 모르겠다. 반은 안 판다. 이랬더만은 그 내 거 있어갖고 그렇게 활딱 갖고 가니까 내가 그러잖아. 그때 내 거 그래갖고 줬잖아. 그런데 지는 그거 꼬리하고 갖고 가고 지는 지도 삶아갖고 사돈 주고 그렇게 잘 먹었잖아. 어. 그 걔들 또 응.
잘 먹었대?
그리고 또 고기 사러 왔잖아 봐.
어, 진짜 많이, 많이 사갔어.
어. 내가 이 집 고기 좋다고. 어, 많이. 그 집에는 고기 정말 먹는 집이야. 우리도 그렇게 먹었어. 그렇게 먹었는데 아들들이 이제 자주 안 오고 저거가 이제 그거 맛있다고 그래갖고는 이제 사다가 주고 저거가 왔다고 하면 우리는 이런 거 한꺼번에 다 열 건씩 이렇게 먹어야 돼.
맞아. 이제 다 나가니까.
저 국도 다 한 사발씩 먹으면 금방 먹어. 우리는 손주 하나 있는 것까지 잘 먹고 고기를. 그러니까 머릿고기는 정말 이 집 한우 머릿고기라 갖고 머릿고기 사세요. <laughs> 맛있어요. 정말 맛있어. 어. 그래서 내가 이 루시아 보고 그냥 이 집에 가서 사라고 그랬는데 지금도 루시아하고 나누기만 하면은 되는데 그때 루시아하고 나누자 했잖아.
예, 근데 언니가 고기 사가이냐고 그랬어.
그래. 어?
언니가 고기를 사가이냐고 그 한우 머리를 안 맞췄어.
그, 글쎄 그런 아니야. 루시아가 안 샀어. 내가 못 맞췄어.
어.
루시아가 루시아가 맞추자 이러면 맞췄잖아.
음.
맞췄는데 루시아가 안 맞추니까 내가 못하지.
음.
그럼 루시아가 맞추면 어 그러니까 하나만 맞추면 두 사람 살 것 같으면 머릿고기는 정말 좋아.
아유, 하나, 하나 또 마시자 그래, 막. 아니, 전번에 누가 그랬는데 내가 그분 전화번호를 안 적어놨거든.
어, 어, 어. 그래, 그러니까 그 지금은 더워서 이제는 머릿고기는 못해.
음. 그러니까.
머릿고기는 누구든지 삶아갖고 탁 놔놓고 그냥 김치냉장고에 넣어놓고 먹으면 정말 좋아.
어. 네.
어.
그러니까 끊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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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.
응.
네.